머리 상태 봐라. 잘 잤습니다, 진짜. 인도에서의 매일 꿀잠. 도시가 전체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저는 엄청 대도시보다는 이런 조용한 마을 좋아해가지고. 근데 언제까지 있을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슬슬 인도는 이제 뜨고 싶습니다. 제가 오늘 날짜로 인도 온 지 정확하게 딱 한 달 됩니다. 세계 여행 시작한 지 딱 2달 됐고, 왜냐하면 동남아에서 한 달 있다가 인도에 딱 한 달 있었으니까 딱 2달 됐어요. 2달. 인도 질릴만 합니다 이제. 지금 보니까 시크교 사원 여기 큰 게 있네요. 인도 비인기신 사원 잘 보고 갑니다. 이제 여기 가볍게 트레킹할 코스 있다고 해가지고 그거 한번 가보려고요. 설마 저건 아니겠지? 가까이 갈수록 저게 맞는 것 같습니다. 케이블카 다니는데 다행히 길은 잘 돼 있습니다. 몇 분 동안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길은 잘 돼 있네요. 엄청 힘들진 않습니다. 다만 더울 뿐. 그리고 계단밖에 없고. 거의 다 왔네요. 원숭이가 이렇게 많아. 힌두교 사원이 있네요. 와, 원숭이 진짜 많다.
나약한 사람들. 케이블카 타고 오다니. 이제 내려갑니다. 오늘은 자이푸르로 가야겠어요. 인도에서 일정을 빨리빨리 이제 하겠습니다. 아, 진짜 인도는 구글맵이 항상 이런 길만 알려줍니다. 아, 쓰레기 더미. 유랑자는 이제 다시 떠납니다. 이 인도 여행은 정신이 없네요. 여유롭게 있었던 적이 고아 말고는 없는 것 같습니다. 계속 바쁘게 움직이는데 뭐 이 여행도 그 나름대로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뭔가 집시 같은 느낌? 오늘은 일단은 자이푸르로 갈 건데 여기서 자이푸르로 바로 가는 버스가 없다고 해가지고 중간 소도시 하나 이동한 다음에 자이푸르까지 계속 로컬 버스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어마어마하게 덥네요. 어마어마하게. 지금 36도입니다. 36도. 아, 사람 엄청 많다.
हाँ, मेन रोडवा जैसी गई गई।
버스 타러 갑니다. 버스. 자이푸르 가는 버스 타러 갑니다. 자이푸르. 이건 인도식 고추튀김이고 고추 안에 카레가 들어가 있거든요. 맛있습니다. 자이푸르 가는 버스 탔습니다. 여기 티켓을 이용하고 한국 돈으로 대략 2,000원 정도, 3시간 정도 갑니다. 자이푸르 도착했습니다. 자이푸르. 아, 3시간 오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땀으로 듬뿍 젖었습니다. 제가 지금 하루에 물을 거의 한 4리터씩 마시고 있는데 오줌을 거의 안 마시고, 오줌을 거의 안 싸고 있어요 지금. 아, 그 정도로 너무 덥습니다. 야, 이게 다 핑크빛인데? 건물이?
가볍게 햄버거 먹으러 왔습니다. Why? 아, money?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국 돈 900원짜리 햄버거. 맛있다. 맛있어요. 이 시큼함하고 그 매운맛하고 단 거하고 다 섞였어요. 여기도 <laughs> 높은 곳에 저렇게 성이 있네요. 저희 뭐 대세인가 봅니다. 이 라자스탄 지역은. 이 호텔 방 하나를 이렇게 도미토리로 꾸며놨습니다. 가성비가 좋습니다. 야, 풍경 이쁘다. 여기에 가볍게 트레킹 할 수 있는 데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거기가 예정입니다. 숙소만 있기도 지루하고 이래가지고. 네. 여기도 이 코스가 잘 돼 있네요. 가볍게 걸을 만한 코스가. 야, 와, 멋있다. 웅장하네요, 웅장. That's why I love India. 풍경 아름답네요, 정말. 왜 이 높은 곳에 요새를 세운지 알 것 같습니다. 한눈에 딱 보이네요, 이게. 여기가 이 벽이 중국의 만리장성처럼 이렇게 쭉 이어져 있습니다. <laughs> 등산로 같이. 아, 이게 엄청 기네요, 진짜. 엄청 길어요. 한 바퀴를 쭉 메꾸고 있습니다. 슬리퍼 신고. 솔직히 인도 여행하면서 아쉬운 게 이 문화재나 이런 거는 진짜 압도적으로 멋있는데 솔직히 자연 환경이 멋있진 않습니다. 좀 제대로 된 트레킹 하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빨리 이제 스피드를 올려가지고 네팔 가가지고 트레킹 하고 싶습니다. 이 대자연 속에서. 야, 이거 <laughs> 일몰 보는 줄 알았는데 연이 날리고 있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되게 기네요. 아, 생각보다 거의 걸은 지 지금 한 좀 됐습니다. 근데 아직 안 나오네요. 이게 지금 가는 길에 이렇게 연이 하나씩 다 이렇게 달려 있어가지고 계속 몸이 걸립니다. 아우, 길이 왜 이래. 아우. 아우. 막혀있네요.
아, 쓰레기 엄청 많다. 이게 샛길로 새니까 여기가 나오네요. 아까 이거 이쁘다고 영상 찍었던 곳인데. 아, 신기하네. 이런 식으로 진짜 이 계획 없는 여행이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뜻밖의 길도 알아내고 공짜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기 200루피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한국 돈 약 3,200원 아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샛길로 들어오는 방법이 있으니까 궁금하면 연락 주세요. <laughs> 다시 만난 친구들.
I'm in India. In Jaipur.
Thirsty?
Yeah,
Yeah, it's like I'm out of water. I'm gonna like make it yeah.
Yeah.
Same like
Jaipur?
Yeah, that's one. This one is nice.
Like if we have time.